예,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랜저HG 차량 엘피지 모델로 보도록 할 거고요. 엘피지 차량은 현재까지도 택시로 사용되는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내구성도 좋고요. 뭐 크게 엔진이나 뭐 미션, 주요 부품 등의 뭐 이슈가 있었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지금까지 통계로 보면 무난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딜러 전산인 카매니저 환경 설정 조작에 대한 부분은 밑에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 남겨놓은 게 있으니까요. 예, 그 부분 확인해 주시면 수도권 지역에서 중고차 구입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앞에 화면을 봐주시면 어, 엘피지 모델이 있는데 지금 등급이 굉장히 많아요. 어, 지난번에 봤었던 휘발유 차량과 마찬가지로 이제 초창기죠. 십일 년과 십이 년도쯤에 나왔던 차량의 등급과 십삼 년도 이후에 나왔던 차량의 등급이 조금 틀려요. 근데 보통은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초창기에 나왔던 가로 그릴 형태의 차량들은 별로 찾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세로 그릴 차량을 보도록 할 거고, 가로 그릴 차량은 한번 훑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키로수는 지난번과 같이 십오만 킬로 안쪽으로 보도록 할 거고, 그럼 수도권에 열 대 정도가 있고요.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키로수가 많은 차량들이 대부분이고요. 어, 보시면 금액대는 이제 육백삼십만 원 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가장 맨 위에 저렴한 차량이고, 어, 연식은 십일 년식이지만 앞에 그릴을 이제 세로 그릴로 변경을 해 놓은 차량이고요. 이제 등급이 프라임이기 때문에 옵션은 조금 떨어지긴 할 거예요. 그래도 그랜저기 때문에 스마트키라던가 뭐 하이패스 어느 정도 기본 옵션은 갖춰져 있는 상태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 단순 교환 있습니다. 운전석 앞문짝하고 뒷문짝이 교환하고 판금이 되어 있네요. 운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구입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어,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네요. 차는 사월 이십오일날 들어왔습니다. 대략 이제 한 달 정도 된 차량인데 연식은 조금 됐지만 옵션은 무난하고요. 근데 금액이 육백삼십만 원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어, 이 정도쯤에서 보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밑으로 내려가 보면 이제 금액대는 칠백만 원, 팔백만 원대로 올라가고, 그러면 키로수가 조금 더 짧고 옵션이 조금 더 많은 차량들이 있을 거고요. 밑에 칠백구십만 원이고요. 검정 색깔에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는데 이 차량은 통풍 시트랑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방금 전에 봤었던 차량보다는 옵션이 그래도 조금 더 들어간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십삼 년도 이후에 나왔던 세로 그릴 차량 보도록 할 거고요. 어, 확실히 금액대가 조금 더 올라가긴 합니다. 칠백만 원 중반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어, 보통 팔백만 원대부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밑에 보니까 팔백구십만 원인데 검정색이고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근데 여기 차주분이 적어 놓으신 게 어, 백만 원 상당의 누유 및 잡소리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수리를 하신 것 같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겉에 외관 상태는 크게 이상이 없어 보이고 안에 내부도 십오만 킬로미터 치고는 굉장히 깔끔하네요. 안에 내부 옵션은 크게 들어간 옵션은 없고 그냥 기본 옵션 정도인 듯 보여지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있고요. 사고는 없습니다. 다만 왼쪽 펜더부터 시작해서 앞문짝 뒷문짝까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밑에 보시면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 특이사항에 보면 운전석 인사이드 찍힘이라고 되어 있고 운전석 A랑 B pillar 도장 수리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아마 조금 긁힌 것 같아요. 근데 운전석 인사이드 찍힘은 어, 이쪽까지 충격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차량은 사고로 들어가야 되는 차량이거든요. 어, 근데 밑으로 빼놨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은 건너뛰고 다른 차량을 보시는 게 전 낫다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면 구백이십만 원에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고요. 어, 연식은 십삼 년식이에요. 이제 모던이기 때문에 중간 등급 정도는 되고요. 어, 그래서 기본적인 옵션들은 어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내비도 정품이 들어가 있고요. 용도 이력은 있고 사고는 없고요. 단순 교환 오른쪽 펜더 하나 교환이 되어 있고요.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 정비 이력에 후드 전후 패널이라고 되어 있네요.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고, 근데 차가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이면 <laughs> 작년에 들어왔잖아요. 어, 그래서 꽤 오래된 차량인데 그동안 왜 안 팔렸을까? 어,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차량이고, 만약에 들어온 지가 이제 사 개월이 지난 차량은 재성능을 다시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차량들을 구매를 해야 된다면 차주분한테 재성능을 다시 받아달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밑으로 이제 조금 내려가 보면 천만 원이 조금 넘어가고요. 흰색에 팔만 킬로미터 탄 차량이 있어요. 어, 키로수가 연식 대비했을 때 굉장히 짧은 편이고 상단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우선 등급은 모던이기 때문에 방금 전에 봤었던 차량과 크게 차이는 없고요. 어, 아쉽게도 내비는 빠져있는 상태고 후방 카메라는 여기 나옵니다. 어, 다만 화면이 조금 작은 게 아쉽네요. 그리고 상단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왼쪽 펜더 하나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오일팬 누유 쪽은 하나 체크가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 보시면 후드, 트렁크 lid 조정이 있고 쿼터 패널 우측이 부분 판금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어, 그래서 이 차량은 원래대로라면 사고 차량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 육 번에 체크가 돼 있어야 되고, 그래서 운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있는 차량은 아니지만 이 차량은 사고 차량으로 보셔야지 될 것 같아요. 차는 사월 십삼일날 들어왔기 때문에 대략 두 달 정도 됐기 때문에 어, 지금 차 상태는 크게 이상은 없을 것으로 어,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금액대는 휘발유 차량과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한 칠백에서 천만 원 사이대 정도에서 구매하시면 어, 무난한 차량 정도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키로수가 십만 킬로 안쪽에서 조금 짧은 차량으로 보신다면 어, 이제 금액대가 천만 원 근처까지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근데 지금까지 봤던 차량들은 이제 모던 등급이 많은데 프리미엄하고 exclusive를 보게 되면 금액대가 조금 더 올라가요.
어, 그래서 보면 금액대는 한 천만 원 초반대 어, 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맨 위에 은색깔이긴 한데 칠백육십만 원짜리가 하나가 있고요. 어, 이건 좀 싸네요. 어, 사고는 없는데 단순 교환 세 군데 교환이 되어 있고요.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 어, 여기 인사이드 패널 손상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은 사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옵션이 조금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하고 exclusive 등급으로 가게 되면 어, 금액대는 천만 원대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장애인용이랑 택시형이 있는데 생각보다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근데 장애인용에서 천이백사십만 원에 십삼만 킬로 탄 차량이 있어요. 연식은 십오 년식이고요. 어, 풀옵션이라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흰 색깔이고 상단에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요. 십오 년식이기 때문에 어, 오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죠. 기어봉 쪽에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랑 양쪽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네요. 뒷자리 열선도 들어가는 부분이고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 상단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 다른 옵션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아 근데 사고가 있네요. 여기 십일 번 인사이드 패널이랑 십이 번 사이드 멤버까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이 차량은 사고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특이사항 보니까 우측도 사이드 멤버 판금 도색이 들어갔네요. 그리고 우측 쿼터 패널 판금 도색, 좌 뒷도어 판금 도색 어, 되게 많네요. 그래서 이 차량은 사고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을 주고 사기에는 아깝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차량은 구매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이제 엘피지 차량으로 시세 한번 봤어요. 어, 금액대는 지난번에 왔었던 휘발유 차량과 크게 차이는 없었고요. 거의 칠백에서 한 천만 원 사이대 정도에서 가장 많았었고, 이제 키로수가 조금 짧은 차량들은 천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차량들도 보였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올렸었던 영상에 댓글 보니까 너무 할아버지 차 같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어, 저도 이 차량을 탔었거든요. 어, 대략 한 삼, 사 년 전에 어, 엘피지 모델이었고 흰색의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었는데 완전 그렇게 나이 들어 보이는 차량은 아닌데 어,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봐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보셨던 그랜저 차량 외에 또 다른 차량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어, 또 다른 영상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